세계 최초, 세계 최고, 세계 최대 아이템 베이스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sonic 8차 스타리그 16강 C조 경기 최종전인데요. 예, 최종전 경기 이영웅 선수와 진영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정말 C조에서 이제 마지막 8강 티켓 하나를 두고 두 선수가 싸우는 거기 때문에 뭐 정말 치열할 수밖에 없고, 이영웅 선수도 분위기 탔기 때문에, 이영웅 선수 분위기 탔기 때문에 이 분위기 탄 거를 과연 어떻게 이어갈 수 있을지, 자, 기대가 됩니다. 예. 자, 최종전 마지막 경기를 준비하고 있고 선수분들이 준비가 이제 다 끝났고, 선수들 손을 이제 다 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태형 해설님, 오늘 경기 굉장히 재밌는 경기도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정말 처절할 정도로 뭐죠? 네, 웬 노란 병아리가.
네, 노란색의 sonic 스타리그라고, 이쁘게 또, 야, 굉장히 이쁘네요.
네.
자, sonic 스타리그, 굉장히 이쁘게, 자, 진영화 선수, 뭐 이영웅 선수 둘 다 정말로 이 경기에서 최선 다하는 경기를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진영화 선수 우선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영화 선수가 나오는데요. 지금 진영화 선수가 뭐 굉장히 이제 마무리 짓자 뭐 이런 그 표정을 짓고 있죠 지금.
네, 뭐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죠. 예, 그러니까 이제 깔끔하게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자 아마 진영화 선수는 노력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자, 서현지 사거리 뭔가를 주는데요. 자, 빵을 뜯어서, 진영화 선수의 마지막. <laughs> 자, 야, 이건 힘을 주는 거거든요.
어,
음료수를 안 주면은 안 되죠.
예, 그죠. 빵으로 <laughs> 목마르게 하는.
빵만 주고, 네.
자, 꼭 이기겠다라는.
음료수 준비되어 있나요, 음료수?
네.
자, 꼭 이기겠다는 표정을 짓는데요, 진영수. 자, 서현지 사거리. 이런 또, 시청자분들이, 부럽다. 예, 나도 좀 뜯어줘라. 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네요. <laughs> 자, 진영수. 자, 그리고 지금, 이영웅 선수. 이영웅 선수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이영웅 선수.
아, 이몽규.
<laughs> 자, <laughs> 원조의, 네.
아, 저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이거 좀 심한데요.
어?
<laughs> 자, 이영웅 씨 얼굴 빨개졌습니다.
예, 이어폰 떨어진 거 아닌가요, 지금?
아.
이건 경찰을 불러야 되는 수준인데요.
<laughs>
아,
네.
자, 화이팅 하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 예, 저 뒤에 또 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뒤에,
특혜인가요? 스타걸 2명?
지금 뒤에, 예, 뒤에 두 명이 있습니다. 이영웅 씨, 아, 왔어요!
네.
<laughs> 자, 싸워요! 아, <laughs> 스타걸들이 싸워요.
아, 진짜.
<laughs> 자, <laughs> 저는, 아, 아닙니다.
이거 중계해야 돼요?
경기 시작 전부터 멘붕인데, 자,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예, 뭐, 이제 안 봤으면 좋겠네요. 네, 손을 잡고 있는 모습까지. 자, 우선은 경기 준비 된 것 같은데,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자, 오래 기다리신 만큼 16강 C조의 최종전 경기입니다. 진영화냐, 이영웅이냐. 여기서 이긴 선수가 C조 8강 티켓, 마지막 티켓 들고 올라가는 거예요. 10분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11시 노란색 프로토스가 진영화 선수입니다. 진영화 선수, 아까 그 첫 경기, 그 승자조 경기에서 임홍규 선수에게 아쉽게 탈락을 해서 지금 최종경기에 온 거죠. 탈락한 게 아니라, 져서 최종경기에 온 거죠. 자, 진영화 선수 빵을 아직도 먹고 있네요.
네. 간직하고 싶을 거예요.
아, 저 빵을요?
네.
예, 결국 빵만 먹이고 음료수를 안 먹였습니다.
<laughs> 오히려 이거 경기에 좀 방해된 것 같은데요.
네.
경기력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네.
아무리 스타걸 서현지 양이 줬다고 해도 웬만하면 진영화 선수 빨리 좀 소화하고,
네.
네.
네, 그렇죠.
예, 되새김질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7시 빨간색 테란 이영웅 선수입니다. 자, 이영웅 선수. 아,
진짜 난관을 뚫고 여기까지 이제 최종전까지 왔거든요. 예, 유종의 미를 두 선수 모두 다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맞습니다. 지금 뭐 이영웅 선수가 10분 이영호라는 별명인데 프로토스전을 타이밍을 정말 잘 잡는 선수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진영화 선수가 뭐 임홍규 선수에게 일격을 당하긴 했어도 그래도 프로토스라면 저거보다는 그래도 테란이 낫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의미에서 또 진영화 선수가 뭐 결승에 진출했을 때도 이영호 선수와의 어떤 대결도 인상 깊었고, 네.
네. 아, 예.
네, 그렇죠.
그럼요. 예.
예, 결국 포즈가 걸립니다.
자, 진영화 선수, 예, 물, 예, 물.
<laughs>
<laughs> 자, 아니, 예, 예.
아까 빵만 먹이고 음료수를 안 먹여서 그렇잖아요.
아, 물을, 아니, 빵을 너무 크게 뜯어줬어요.
예. 그러니까요. 자기 먹는 거 아니라고 음료수를 안 먹여가지고 결국 포즈가 걸렸습니다.
자, 네. <laughs> 아, 이거는.
서현지!
자,
서현지! 어디로 도망갔죠, 서현지?
진영화 선수.
물 주러 간 것 같은데요?
예.
물 주러 갔나요?
자,
아니에요.
아, 정말 우리 진영화 선수가 정말 그 서현지 양 때문에 질식할 뻔했어요, 게임하다가.
도망간 것 같은데요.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요. 게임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행동을 해놓고 본인은 지금 저기서 사인펜 들고 사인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아, 서현지.
<laughs> 야, 이건 신의 한 수인데요, 진짜.
그러니까요. 사람을 <laughs> 지금
자, 아까 이성훈에서 계속 걱정했었거든요. 물 먹어야 된다고.
그럼요. 요즘 저런 빵을 먹고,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잘 부서지는 빵을 먹고 물을 안 먹이면은 <laughs> 선수가 지금 예, 그냥 거의 원샷하는 이런 분위기로 예, 포도 주스를 먹고 경기 출발합니다.
네. 네. 자, 맞습니다. 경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선은 가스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네. 선수 인생을 망칠 뻔했죠, 지금.
<laughs>
<laughs> 진짜. <laughs> 가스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진영화 선수 굉장히 재밌는.
네. 광물을 먹었으면 가스도 먹어야 <laughs> 뭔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광물만 먹여놨으니까 <laughs> 병력이 나올 리가 없죠.
자, 맞습니다. 우선 뭐 진영화 선수. 근데 저런 거는 진짜, 예, 목이 메이니까 경기에 충분히 방해가 되는 요소입니다. 저 부분은, 저런 부분은.
그렇습니다. 또 승리의 목이 메인다, 이렇게도 지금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말씀 좀 하시죠. <laughs> 예, 자꾸 눈을 반쯤 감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 김태형 해설께서. 예, 지그시 눈을 반쯤은 지금 감아놓고 계신데 이거 반칙 아닙니까?
아, 저는 지금 그 진영화 선수의 어떤 그 감정을 느껴보고자 제가.
예.
아,
예.
어떤 감정을 느끼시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최대한 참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것도 아닌 서현지 양이 준 거기 때문에 예, 물이 없다고 하더라도 억지로 좀 소화시키려고 하지 않았나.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 지금 SCV가
네.
네.
<laughs>
적방인데 저게 진짜 물 없으면 안 돼요.
맞아요. 아, 이제 카메라 분에게 또, 예, 아니 시청자분들에게 주는 것 같은.
약 올리는 거죠, 지금? <laughs>
<laughs> 네.
이건 페이크죠, 이영웅 선수.
네.
자, 근데 위치가 지금 세로 방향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다 보니까 지금은 진영화 선수가 오늘 뭐 공민찬 선수와의 대결 때도 그랬지만 이거는 two gate 출발을 해줘야 됩니다.
네. zealot 한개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예.
아니면 one gate reaver라든가 뭐 이런 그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라면은 분명히 이제 빠른 전진 혹은 바카닉 이런 것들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앞마당을 먹고 나서도.
특히 이영웅이라면 왠지 10분 안에 끝내고 싶은, 예, 이런 욕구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이제 실패했었던, 지금 one gate이기 때문에 아까 해보려고 했었던 FD를 좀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상대방의 본진 안쪽에서 예, bunkering을 하면서 게이트웨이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을 조기에 발견을 했거든요.
자, zealot 한개 내려오고 있고요, 지금.
네. 이걸 보내는 이유는 일단 마린을 지속적으로 모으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거고, 네, 이렇게 확인을 했다면 자, 이게 중요한데 만약에 말씀하신 것처럼 게이트웨이가 아니라면 지금은 그냥 단순히 one gate observer 이런 형태면 정말 위험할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병력들 dragoon들 내려오고 있는 진영화 선수.
네. One zealot two dragoon으로 압박하고 지금은 로보틱스, 예, 압박을 해서 이제 상대방이 어찌됐든 간에 지금은 FD 형태인 것 같거든요.
네.
아, 4기 멀티네요.
네, 자, 이영호 선수가
그러면 이거 마린 4기밖에 안 뽑았습니다. 지금 같은 데는 예, 마린을 조금 더 한 6기까지 대여섯 기 정도 뽑는 게 낫죠.
이게 그러니까 심리전인 거죠.
네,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은 서로가 그런 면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분명히 내가 FD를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 진영화는 수비가 될 선수라서 차라리 그런 무리수를 주기보다는 그냥 멀티하자.
네.
근데
아까 경기에서 그랬었죠. 예.
만약 여기서 그냥 아이고 이거 보여주면 조금
아, 이거는 그냥 입구.
네.
자, two gate 아닌 거 알았습니다, 지금.
예, 끝까지 two gate는 아니다라는 이런 것을 지금 확인을 했기 때문에 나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시즈 모드 개발 빨리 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앞마당을 먹는 게 먼저 주 목적이 돼야 됩니다.
네. 자, SCV가 이거 돌아온 거는 굉장히 잘한 거예요, 이영호.
예. 근데 그러니까 아마 이영호 선수가 이거 보고 나서 아, 그냥 갈걸 라는 생각을 조금 할 수 있겠는데 결과적으로 진영화도 잘 됐죠.
그렇죠, 예.
이렇게 옵저버 뛰고 예, 멀티하면 되니까요.
자, two tech인데요. 자, 아까 이영호 선수, 진영화 선수 경기에서 마린들을 실컷 뽑았다 나갔다가 그대로 당했거든요, 이영호.
네, two gate를 상대로 당했겠죠. 당한 모습이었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상대방 정찰 걷어내고 난 이후에는 리버까지 지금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예, 결국 이런 빌드로 갈리게 되면 턴 자체는 주도권은 토스가 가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예.
예, 결국 이영호 선수 아까 SCV 마지막 들어와서 one gate 상태에서 로보틱스 봤으면 리버라는 걸 당연히 생각해야 되고요. 예, 그 리버에 휘둘리는 순간 경기는 토스 쪽으로 굉장히 유리하게 돌아갑니다.
자, 리버.
네, 뭐 굉장히 안정적으로 두 선수 모두 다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그렇죠.
네.
리버 준비하고 있는 진영화 선수인데, 자, probe.
자, 터렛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휘둘리면 안 돼요, 이영호 선수는.
네.
자, 좀만 휘둘리는 거 비트만 보이면은 바로바로 들어가거든요, 진영화는. 네, 뭐 망설이지도 않아요, 진영화는. 자, probe 한개 내려와요.
예, 그래도 이영호 선수도 대비하고 있어요. 예, 지금 엔지니어링 베이 잘 올리고 있고.
네.
네, 앞마당 먹는 게 목적이고 이제 프로토스가 이제 본진에서 그 정도 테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뻔하기 때문에 일단 추가 멀티 타이밍만 지금 눈으로 보면서 리버를 막고 타이밍을 잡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리버를 잡고 저 타이밍
네.
네, 만약에 지금 진영화 선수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저 리버를 예, 뭐 들어가서 파고들어서 탱크를 줄여준다든가 일꾼을 잡아주면 굉장히 베스트이긴 한데 문제는 잃었을 경우에 말씀하신 타이밍이 나오면 굉장히 어려워지죠.
생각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다음 그만큼 진영화 선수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예.
들어옵니다. 셔틀 들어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피해주는 거보다도 살리는 게 더 중요해요.
자, 예, 살리는 게 더 중요하죠. 하지만 피해까지 주면 더 좋은 거고요, 진영화. 자, 아, 탱크 한 개 잡을 수 있죠. 자, 잡아줍니다.
오.
컨트롤 좋아요, 진영화.
야, 이거 살려서 나갈, 리버.
zealot 먼저 내리고 리버는 약간 늦었어요, 반응이.
자, 살려나간다면은 이득 보고 빠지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자, 이득 보고 빠지고 있고 테란은 꼼꼼히 자, 12시 쪽 멀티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네, 멀티 타이밍 보려고.
네.
이제 게이트웨이 확보해가면서 진영화 선수도 리버를 어쨌든 셔틀 리버가 살아있기 때문에 거기에 수비 병력을 배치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럴 때 게이트웨이 많이 확보를 해서 좋은 능선에서 자리를 잡아놓고,
네네. 아, 탱크들 좀 빠져있으니까 옵저버를 보고 망설이지 않아요, 진영화는.
정말 이게 정말 진영화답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예, 저렇게 파고드는 게 좀 쉽진 않은데 일단 탱크 자체를 줄여주고 있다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이러면서 또 리버가 들어와서 많이 살렸어요. 야,
그래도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단 zealot이 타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리버만 있으면 지금 빼야 돼요.
그죠, 내리면 안 되죠.
네, 근처에 있는 저 dragoon 하나 실어갖고 오든가, 아, 이렇게 이제 해야죠. 여기에서 하나 빼가지고,
자, 이제 12시 멀티 준비하러 가는데,
네, 게이트 한 뭐 3개 위쪽에 늘어났나요?
자,
네, 3개.
스테게이트에 templar fireball까지 올라가고
네.
아비터까지 빠른 아비터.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진영화 선수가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은 위치에 따른 타이밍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욕심보다는 안정적으로 가겠다는 거죠.
네.
arbiter를 확보한다는 것 자체가.
자, 들어간 기가 더 내려오고 있는데요, 지금.
일단 흐름을 잘 끊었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진영화 선수가 좋은 측면은 뭐냐면 옵저버의 위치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후반을 도모하는 형태인지 테란이 타이밍을 치고 나오려는 의도로 팩토리를 늘리는지를 다 확인하고 있어서 보고 맞춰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자, 맞습니다. 진영화 선수가 지금 탱크들을 계속 이쪽으로 빼게끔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신경 쓰이게 하는 거예요.
그럼요.
예. 자, 셔틀 또 들어가는데요. 자, 뭐 셔틀이 굳이 이 안에 있는 병력이 <clears throat> 안 내린다 하더라도 예, 시선을 끌어주고 있는 진영화.
네, 탱크 위치를 계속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네.
야, 옵저버가 3개가 있네요 지금.
예, 이영웅 선수 팩토리 좀 한번 보죠.
자, 이영수.
Armory 없죠.
예, armory가 지금
예, 이거는 결국 이영웅 선수 경기 길게 끌 생각이 없어요. 만약에 진영화가 지금 뭐 이제 두 번째 멀티를 가져가고 있긴 한데 arbiter 준비보다도 멀티를 먼저 하는 선택이었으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타이밍은 저 셔틀 리버를 잡은 것도 아니라서 arbiter하고 저 셔틀 리버를 보유한 상황이면 저 타이밍은 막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렇죠, 셔틀. 자, 이영수 방금 김태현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타이밍을 준비하는 것 같거든요. 포팩 타이밍 지금.
네,
자, 팩토리 더 늘어나는데 프로토스 무리하면 안 돼요.
예, arbiter 나올 때까지 dragoon을 잃으면 큰일 납니다.
자, 다크 한 마리까지 퍼주고요.
시간 끌 준비 다 지금은 2중으로 해놓고 있네요. 2중 3중으로 시간 끌 준비하고 있네요.
네.
리버로 한번 시간 끌 수 있죠. 다크로 한번 시간 끌 수 있죠.
그렇죠.
죽으면은 안 되고.
야, 스캔도
네.
아.
없어가지고.
예, 못 나와요.
그렇죠. 시간만 벌면 되는 예.
자, 또 압박가로 합니다. 7시.
시간만 버는 되면 진영화기 때문에 지금 너무 좋죠.
네. 아, 대박 터지고요, 한번.
오! 와.
자, 탱크로! 탱크!
자, 탱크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야, 이거는 테란의 타이밍이 나와도 힘이 없는, 너무 안 좋습니다.
진영화. 예. 그렇죠. 왜냐면 진영화는 그만큼 병력 나오고 아비터 나오고 다크 있고 할 게 많거든요.
테란이 어차피 지금 armory도 없어 D가 없기 때문에 큰일 났네요. 이거 지금 미래가 있나요?
네?
지금 그만큼 힘들다라는 거죠, SCV!
예, 제가 보기에는
아, 그건 또 아래쪽으로 갖다 붙였어요.
진짜 대박이네요.
아, 이영웅 선수.
그러니까 이 선수가 그 CJ 엔투스 있었을 때도 정말 많은 프로토스 가운데서 또 기대치를 보고 결승까지도 갔던 그런 저력이 뭐냐면 이 선수 역시 허영무 선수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 그 유명했던 육룡 뭐 이런 그 토스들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었어요, 이 선수도.
그렇죠, 예. 네, 진영화 선수.
와, 게이트웨이 충분하고.
자,
발업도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12시 확장기지도 돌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vulture는 리버로 막고, 심시티와 리버로 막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상병력이 아비터와 함께 뛰쳐내려갔을 때는 시간이 끌리면 끌릴수록 테란 입장에서는 불리합니다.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계속 시간이 갈수록 진영화 유리한 거거든요.
네.
아, 10이 남았습니다.
셔틀 끝까지 살리죠.
예, 이런 것도 진짜 진영화 선수의 컨트롤이에요.
12시 vulture는 막히고.
pylon을 막아놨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타이밍을 노린 만큼 이 돌리는 플레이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네.
돌리다가 저 vulture 이르면 타이밍 가지고 진출했을 때 그 힘이 떨어지거든요, 또.
자, 마인들 제거하면서 침착하게 옵저버 먼저 움직이고 마인 제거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여기다 마인 찍는 것조차도 사실 낭비예요.
예.
낭비죠. 지금은 싸움 모든 그 힘을 실어야 되는데, 아, 올라옵니다, 이영웅.
예.
네, 적에서 시선 뺏어놓고 언덕언덕 점령해가면서 상대가 와서 좀 들이받아주기를 바라는 이런 심정으로 이영웅 선수는 올라가는데
네. 아, 아비터 셔틀.
아!
Stasis field 한 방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싸우면 됩니다.
유리. 근데 이게 어떤 단점이냐?
자,
마인 없죠?
마인이 없네요.
마인 없죠?
그렇죠.
이거 뚫려요, 뚫려요.
들어갑니다. 아, 뚫려요.
무조건 뚫립니다.
이거는
아, 셔틀도 지금 있고요.
자,
퍼펙트하게 뚫어냅니다. 야, 센터.
Stasis field.
그래서 vulture 돌리는 게 결국 낭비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마인을 저쪽 위에 막고 왔거든요. 저 마인에 터진 병력도 없이, 아, 여기서 진영 들어가면 계속 내려와요.
지금 1경기 자체는 진영화 선수 완벽하거든요, 지금.
아, 완벽해요.
예, 완전히 압도했네요. 상대방의 이제 좀 쓸데없는 bunkering에 긴장도 안 했고요.
네.
예, 이영웅 선수 입장에서는 뭐, 아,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영웅 선수 고민이 많았겠죠. FD를 할까? 그냥 수비적으로 할까? 근데 진영화는 배짱 좋게 one gate 상태로 그걸 넘겨버렸거든요.
그렇죠.
예.
아, 진영화. 이영웅 선수는, 아, 뭐 추가적인 멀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지금 굉장히 우울해진, 업그레이드가 좋은 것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이게 뒤가 없는 플레이라서 한 번 끊기면 사실 희망이 없습니다, 테란은.
네.
그렇죠.
자, 자신들이 열심히 뚫어보려 하지만, 예,
그냥 뒤에다가 캐논 하나만 박으면 알아서 못 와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아비탄기가 와서 막고 있어요.
아, vulture가 저 수정탑이, pylon이 은근히 단단하게 더 느껴지거든요.
네.
더 강하게.
예, 맞아요. 지금 상황이 더 그럴 거예요, 이영웅 선수에게는.
예.
네. 진동형이라 뭐 건물 깨는 데는 한 세월이고요.
네.
취재.
최재! 야, 진영화가 자, 1세트를 따고요.
네.
예.
한숨을 크게 쉬는 이런 모습이었죠.
네, 그렇죠.
예, 목이 메었었는데, 예, 음료수를 먹는 이런, 예.
만약에 <laughs> 지금 예, 진영화 선수가 서현지 양을 배려한다고 그걸 참고 먹었으면 이런 결과 안 나올 수도
안 나왔을 수도
안
있었어요.
있죠.
나왔죠?
예.
예, 뭔가 이제 좀 이렇게 답답한 느낌으로 계속 경기를 했었겠죠.
아니면 본인이 경기 빨리 끝내려다가 오히려 독이 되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 뭐 게임 광고 안 보고 시간 지연된 만큼, 예, 바로 투혼 경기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진영서 이영웅 선수의 매치. 자, 선수 들어온 대로 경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